Power English. 1개월 20개 상황별 훈련법, 3개월 60개 훈련으로 어학연수 3개월과 같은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토익 스피킹. 시험 출제 예상 답안 6가지 유형, 120개 모범 답안만 훈련하여 최단 기간에 8레벨 목표 달성이 가능합니다. 오픽. 유형별 모범 답안 암기 비법, 오픽 시험 실전 문제 암기 비법 훈련을 통해 최단 기간 IH 과정 목표 달성이 가능합니다. 비즈니스. 업계 최대 상황별 실무 비즈니스 주제 총 12권. 비즈니스 현장에서 곧바로 사용 가능한 실용적인 강좌입니다. 논픽션 리딩. 미국 학교 교과 과정을 한국인 학습자의 입장에 맞게 만든 한국형 미국 교과서. 오프라인 학원 최대 히트 교재입니다. 스토리 리딩. 창작 동화를 통해 아이들의 흥미 유발과 동시에 리딩 능력까지 배양시켜주는 학습지 최고의 교재입니다. 파닉스. 발음의 기본 원리부터 한국인이 안 되는 발음까지 철저히 훈련시켜주는 프로그램 훈련 위주의 매뉴얼 코스입니다.